인천 지난주 포항 원정에서 이 대 영 패배, 일곱 경기 무승, 현재 오 위를 기록 중이고 성남도 포항을 만났습니다. 주중 에프에이컵 이 대 일 패배, 현재 최하위. 드리블 성공 김보섭 선수가 십오 회 평균 일 점 오 회, 박수일 선수가 성남에서 드리블 성공 십삼 회 평균 영 점 팔 회. 예, 인천은 팔팔팔입니다. 홈 팔, 득 팔, 실 팔. 그리고 성남은 원정 여섯 경기 육 득 십 실점. 다이나믹 포인트 인천 무고사 팔 위, 이명주 삼십구 위를 기록하고 있고 성남은 구본철 선수가 육 위, 김민혁 선수가 삼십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뉴챌린저 홍시후 선수 성남에서 왔습니다. 그 트레이드 상대는 구본철 선수. 구본철 선수는 인천에서 왔죠. 시즌 맞대결 작년에 이 승 일 무 일 패, 최근 성남전 두 경기 무패 가져가는 인천이고 올 시즌 첫 대결 인천이 성남홈에서 일 대 영 무고사 결승골로 승리. 인천 키워드 잠시만 안녕. 김준범, 이준석 선수가 입대를 하죠. 성남 키워드 권완규 선수 결장합니다. 승부 예측은 무승부. 파워축구.